이야! 오늘 해볼 컨텐츠는 어몽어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coughs> Let's go! 저의 이름은 벤포스터입니다. 벤트를 타는 impostor입니다. 전 초록보다 노랑이 더 낫습니다. 시작. 시작했네요. 첫 판은 크루원입니다. 크루원. 미션 깨러 가시죠. 미션. 일단 저는 전기실에서 미션을 깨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실. 사람들 다 전기실에 오군요. 똑같은 미션이군요, 또. 미션 통과했고요. 다시. 보라색이 인포였군요. 전 죽었습니다. 죽어도 미션을 깰 수 있습니다. 오, 임무 완료했고요. 나뭇가지를 넣어주면 됩니다. 이 미션은. 근데 나뭇가지를 다 넣어야 됩니다. 그러면 임무 완료됩니다. 핑크도 죽었고 흰색도 죽었습니다. 6명이 죽었군요. 어떤 사람은 나간 사람도 있고요.
저는 죽었으니까 일단 나가고요. <clears throat> 두 번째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판입니다. 두 번째 판입니다. 전 검은색입니다. 검은색. 10명인데 왜 계속 시작을 안 하죠? 시작 합시다. 보냈고요. 시작했네요. Impostor입니다. Impostor. 죽이러 가시죠. 저하고 빨강이 impostor입니다. 애들 어디 있는지 한번 보러 갑시다. 핑크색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는 CCTV 있는 곳입니다. 하부 엔진 전기실에 갔군요. 전기실에 노란색 시체가 있습니다. 저 벤트 탄 적 없는데요. 저 벤트 탄 적 없어요. 분선. 저를 몰아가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일단 핑크 정크입니다. 저는 일단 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몰라서 저가 인포긴 하지만 분선 검호가 뭔가요? 검정요.
저 죽을 것 같습니다. 저를 계속 몰아가네요. 그래도 핑크가 더 많네요. 사람들이 핑크 투표했네요. 이영이 형님이 나갔습니다. 일단 벤트 타주고요. 전기실에서 놔주고요. 창고, 관리실 지도 이겼습니다. 임포스터인데 이겼습니다. <laughs> 이제 막판으로 한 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판입니다. 군인. 저는 민트가 잘 걸리는 것 같아서 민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9명이면 시작해도 될 것 같은데요. 시작했네요. 과연 임포스터일지 크루원일지 한번 보러 가시죠. 왜 안 되죠? 됐습니다. 연속 2번 임포스터입니다. <laughs> 또 죽이러 가보겠습니다. 관리실 지도로 가는데요. 임포스터는 저하고 갈색입니다. 저는 일단, 문 닫혔는데요. 니는 안 돼, 니는 안 돼, 나 좀, 같이 가, 같이 가, 노랑아, 노랑아, 노랑이, 노랭이 이만. <coughs> 일맛이라는 사람이었고요. 노랭이 죽이러 갑시다. 노랭이. 어다. 창고에서 죽였다는데요. 창고. 창고에 시체가 있었대요. 창고에 시체. 하양이 인포는 아닙니다.
저는 누군지 몰라서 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핑크가 확실히 하도록 하는데요. 아무도 탈출되지는 않았습니다. 임포스터 2명 남았고요. 일단 벤트 타면 안 되고요. 이제 노랭이 죽일라 했는데 문 닫아! 닫시다. 감사합니다. 제가 죽이겠습니다. 아니면 죽이십시오. 도망갑시다. 딱 마치 노랑이 죽었군요. 제가 죽였습니다. 갈색 경크라면, 갈색 경크군요. 검정도 경크라는데요. 갈색 고래요, 갈색 고. 저는 일단 댓글 좀 보겠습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또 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했습니다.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유바!